안녕하세요, Perry입니다. 선지랄 후수습 영어 공부법, 영어 공부법 10번째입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영어 공부법, 공부법의 주제는 코칭에 도전하라 입니다. 영어 공부에 대한 부분이니까요. 현재 저는 Perry는 Perry 건설, 해외 건설 영어 회화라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실제 현업에 계시는 분을 코칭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 3주 사이에 두 명의 분, 현직에 계시는 분이 의뢰가 들어와서 우리 중동에 파견 예정이신 관리자 분과 그리고 현재 남미 쪽에 차김되어서 도착해서 현재 업무를 보고 계시는 설계 파트 쪽 두 분에 대한 코칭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자기가 어떤 부분에 대한 강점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사업관리를 해보았던 제 개인적인 부분을 이 부분 영어와 접목시켜서 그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전관리자나 설계 파트 분들은 실제적으로 그 파트에만 한정되어서 업무를 보시기 때문에 사업관리 영역에서는 전체 엔지니어링, P Procurement C Construction 공사 단계, 그리고 발주가 나서 설치하고 운송하고 이런 일련의 milestone을 전체적으로 갖다가 흐름을 봐야 되거든요. 이런 전체적인 선행과 후행에 대한 이야기를 영어적인 스킬, 즉 현장에서 쓰이는 그 노무자, common labor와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 counterpart, 안전 담당자는 또 안전 담당자의 counterpart가 있겠죠. Contractor 출신이시면은 이제 main contractor의 joint part, JV사 컨소시엄 파트에 대한 counterpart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설계 같은 부분도 뭐 JV 혹은 컨소시엄 말이 좀 어려워지는데 그런 counterpart와 협업할 때 필요한 영어 표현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발주처와에 대한 대관 업무도 필요하죠. 그때 쓰게 되는 MOM, 회의를 한 후 Minute of Meeting에서 회의록을 작성한다든지 official하게 이메일을 작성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스킬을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이런 특정한 커리어가 없다 손 치더라도 영어 모임을 하고 있으면 저희 그 Perry English Meetup 발화중심 영어 회화에서는 daily host 제도를 해서 꼭 EBT는 영어를 리드하게끔 연습을 시키고요. 그리고 발표 스피치를 해서 꼭 발표자가 청중에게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발표와 피드백을 겸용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세 가지 말씀드린 것 모두 코칭에 기반합니다. 세 명의 사람이 모이면 그 중에 한 명의 스승이 있다고 하지요. 그리고 비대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이후에는 꼭 instructor, 교사, 교수법을 배우신 분이 아니더라도 영어에 대한 중급자가 초급자를 가르칠 수 있고요. 그리고 영어에 대한 초급자가 영어에 대한 기본기가 없으신 이제 진입한 beginner에게 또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인 거니까요. 여러분의 그 수준에서 한 단계 낮으신 분들을 또 가르쳐 보면 준비하면서 배우고 또 가르치면서 배우고 마지막으로 상호작용하면서 배웁니다. 코칭을 해보지 않으면 이런 느낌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꼭 주위에 있는 가족이라도 어떤 과목을 가르쳐보면서 그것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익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좀 말이 겨우는데요. 선지랄후수습 영어 공법, 공부법 10번째 이야기는 코칭에 도전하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